Coffee for him. How much? Don't know. Okay.
Okay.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You use uh, French or Germany?
French.
French.
Yeah.
Merci beaucoup.
Yeah, you're welcome.
Merci beaucoup. <laughs> Merci beaucoup.
Mais bravo.
아, 아, au revoir.
Thank you.
Au revoir.
Have a nice trip.
Bonne journée.
Yeah, you too. All the best.
Bye bye. Bye bye.
Bye bye.
Au revoir. 카페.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뚜두두두뚜. 오, 좋으네요, 호텔이. 제가 이 방을 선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요 테라스 때문이죠. 안 열리노? 아, 잠겼네. 짜잔. 테라스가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호수가 바로 보이는 테라스가 있는 방. 아, 이 방은 얼마일까요? 제가 묵는 호텔 중에 조금 비싼 편입니다. 오만 한 이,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이구, 요 컵라면도 주네요. Thank you, thank you. 미니바 이거 돈 내야 되네. 에이씨, 좋다 말았네. 자, 룸 이렇고요. 위 테라스가 있는 방. 욕실은 여기서 보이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디디디. 방 좋죠? 나름 오만 원짜리 치고는, 오만 얼마짜리 치고는. 체크인을 드디어 하고 이제 판시판으로 정비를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리리리. 호텔에서 재정비를 하고 나와서 일단은 저기 판시판 저런 데 올라가면 쓸데없이 맛없고 비쌀 것 같아서 점심을 먹고, 지금 열두 시쯤 됐는데 점심을 먹고 판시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
에? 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 오케이. 니, 니가 오늘 손님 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꼬맹이가 여기 와서 먹으라 그래가지고 들어왔어요. 아, 귀여워. 냄똠이라고 하는 새우 스프링롤 요거 어, 처음 보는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어요. 요거 수제로 만들었는 것 같아요. 음, 제품들 그런 게 아니고 수제로 이렇게 직접 말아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같은 거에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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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배추는 양배추랑 음, 새우랑 이렇게 같이 넣은 것 같아요. 맛있네요. 음, 맛없을 수가 없지 이게. 게는 감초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맛있다. 간장도 짭짤하게 맛있고. 음, 슈림프 스프링롤 개박살 내고 또 갑니다. 아이, 맛있네요. 네가 나를 불렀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제가 들어오라 그랬어. <laughs> 홀려서 들어와 가지고 먹었는데 맛있네요. 이 집입니다. 자, 간판. 바이바이. 또 먹고 하루 종일 먹을 겁니다. 한 개밖에 안 먹은 게 하루 종일 먹으려고 <laughs> 그랬는 겁니다. 동네 풍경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벗어나 보네.
Sau hai trăm mét, rẽ trước sang trái, đi thêm chín mươi mét nữa, rẽ trái.
음흠.
개업식 요 새로 개업했는가 봅니다. 화환이 쫙 있네. 비슷하네요. 뭐 어디가. 요거나 저거나 그거나 요거나 꽁카페. 네, 꽁카페. 소주 비비큐. <laughs>
Sau một trăm mét, rẽ chếch sang trái.
오케이. Thank you. Cảm ơn. Bye bye. 한번 조그만 하니까 금방금방 오네요. 아까부터 내가 어디서 쪼코를 봤는데 여기서 쪼코를 봤군. 쪼, 쪼코 여기 있었어. 잘못 봤나 했는데. 자, 사파 station. 여기서 모노레일을 타고 이제 가는 겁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사파 station. 짠. 모노레일을 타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이 참 예쁘네요. 자, 여기 사파 station 내부입니다. 여기서 모노레일을 타고, 자, 안내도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Ticket office 일 번. 그 다음에 어디서 타지? 일 층 ticket office 레벨 일. 아하, 이쪽으로 funicular station 일로 가야 되네요. Hello, I reservation Klook.
You have ticket?
Uh, I have a voucher.
You go now? Okay.
Wait a minute. I have a voucher.
Okay, go inside.
Inside.
Go straight.
Go straight.
Yeah, take a train.
This is ticket?
Yes.
Same, same ticket. Okay. Come on. 아, 요게 티켓이나 마찬가지네요. 바로 찍고 들어가면 되네요. 음. 요거를 탑승하면 되는가 봅니다. 뭐 타라 말라 말도 없고 일단 타보겠습니다. 모노레일. 어우.
모노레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뿌옇다 뿌예. <laughs> 안개 대박. 이렇게 모노레일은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였습니다. 날씨 요정 실패인가요? 시작부터 뿌연데. <laughs> 이야, 이 경치가 근데 끝장나네요. 음, Best view입니다. Best view. 아. 자, 이렇게 터널을 뚫고 나가면, 와우, 와우, 대박. 야, 대박이네요. 여기 이렇게 높은 지대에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상당히 높은 지대에 있었네요. 이렇게 서로 마주오는 열차하고 이렇게 크로스를 하네요. 여기서 여기서 안 만나면 큰일 납니다. 야, 바이바이. 우. 야, 상당히 높네 여기 진짜. 아우, 무섭습니다. 무서워. 근데 안경을 꼈는지 안개를 꼈는지 꼈네요 뭘. 자, 일단 판시판을 향해 가봅니다. 무궁화역입니다. 첫 번째 모노레일로 올 수 있는 이 역이 무궁화역입니다. 빰빰 빰빰. Hello hello. 무궁화역 도착했습니다. 아우. 자, 이렇게 내렸고 케이블카. 케이블카? Yes.
You want go to cable car?
Yeah.
This way?
Uh, can I buy something to drink here?
Huh? Buy ticket?
Drink, drink, drink.
Ring?
Here.
You go upstairs buy, okay.
Okay.
자, 탔습니다.
Uh, happens every time in a cable car.
Oh my God. 대박이네요.
Wow.
와, 상당히 높습니다.
The government wouldn't want to kill tourists.
이야, 이렇게 높을 줄은 몰랐는데 생각보다 제가 높은 지역에 있었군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사파 자체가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이야,
Terrible photo. Yeah, it's not as bad as I thought it was gonna be.
와, 이거 떨어지면 그냥 갑니다. 그냥 가는 거죠. 예.
Oh, there's a little thing down there.
야. 계단식 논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산간 지역에서 농사를 짓는다고 논을 저렇게 계단식으로 만들어 놨네요. 구름 위를 가고 있습니다. 저 하늘에 올라가는데 맑아지고 있습니다. 뭔가 조금 좋은 징조가. 구름 위를 아예 올라가 버리는 게 낫죠. 기대하고 한번 판시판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와, 성공. 구름 뚫고 올라왔는데 우와, 신선이 됐습니다.
Oh my god.
Chào mừng quý khách đến với quần thể tâm linh tại Sun World Fansipan Legend.
리마로 신선이라고. 우와,
Quần thể văn hóa tâm linh tọa lạc trên đỉnh Phan Xipang, nơi trời đất giao hòa.
그냥 구름을 깔고 앉아버리네. 대박.
Đỉnh Phan Xipang hùng vĩ được coi là long mạch của khí thiêng liêng của Tổ quốc.
와, 성공임 성공.
Đây là điểm đến không thể bỏ qua trong hành trình chinh phục nóc nhà Đông Du của quý du khách.
미쳤습니다 그냥. 와, 대박이네요.
Trên đường lên đỉnh Phan Xipang, quý khách sẽ đi qua.
대박. 정상에 왔습니다. 안개가 가득 차 있고요. 멋지네요. 아, 여기가 정상 전망대인가 보네요. 근데 여기서 또 모노레일을 한 번 더 타고 올라가거든요. 일단 제가 여기서 지금 목이 타니까 뭐 좀 마시고 이렇게 좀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음식도 팔고 기념품도 팝니다. 기념품도 이렇게 팔고 있고, 올라가면 이제 추우니까 방한 용품들 기타 등등 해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한번 쭉 둘러보고 달달한 거를 하나 먹을까 싶기도 하고요. 판시판 카카오, 이게 시그니처인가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판시판 카카오.
자, 판시판 코코아 주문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판시판 올라오면은 명물이라 그래가지고 무려 오천 원, 오천 원 넘게 주고 해봤습니다. 당 떨어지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우와, 우와, 맛있다. <laughs> 맛있다. 이거 맛있네요 진짜. 자, 이제 판시판 코코아 먹고 마지막 코스, 마지막 열차를 타러 갑니다.
Ciao. You going down? Down.
Down? 아, 오, 뭐, up.
Up, up, up. Yeah. Go the outside and upstairs.
Upstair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큰일 날 뻔했네. 내려갈 뻔했습니다. 예, 예. 아, 일로 가서 계단 백 개 올라. 아씨. 네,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아, 바람이 세게 부네요. 와, 여기 바람이 보통 바람이 아닙니다. 오디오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었어요. 제, 제 머리가 막 물미역 됐습니다. 머리 완전 개판일걸요? 보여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차마 볼 용기가 없습니다. 저도. 백 계단 넘는데요. 살리면서 왔는데 지금 백이십일 계단째입니다. 지금 어디 뻥치고 있어 씨. 아, 이거 경치 좀 보고 갈게요. 절대 쉬는 거 아닙니다. 아, 잠깐 잠깐씩 난 여기 있어 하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 해넘어로 이렇게 구름이 빨리 지나가 버리는 이 진풍경을 볼 수 있는 저는 행운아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정도면 날씨 요정입니다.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아, 아, 진짜 구름이 코앞에서 이렇게 빨리 지나갈 수가 있나요? 하이퍼랩스한 것 같습니다.
하, 올 한해는 우리 구독자님들, 제 식구들, 제 지인들, 가족들 모두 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고 남은 이천이십사 년 한 달여 어, 그냥 다 행복해서 행복하고 좋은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기도드리고 갑니다. 종교는 안 믿지만 그래도 여기 돈 줄래 꿀밥, 꿀밥 맞을래 이분한테 좀 빌고 가, 갑니다. 아시죠? 어. 야, 여기 산 꼭대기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신비합니다, 진짜. 아, 그냥 어디 제가 볼 때는 왜 신들이 있는 곳에 사는데 잠깐 놀러 온 거, 잠깐 근두운 타고, 이? 근두운 타고 이렇게 잠깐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신비스럽습니다. 구름이 있는 게 더더욱. 아, 정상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발리에서는 꼭대기 못 갔지만 여기서는 정상을 향해 가겠습니다. 저는 이 계단으로 이 계단으로 가는 게 아니고 요 모노레일을 타고 갔다가 내려올 땐 걸어오겠습니다. 오. 야, 가파르네요. 우와. 예우. 와, 경사. Wow. 우. Wow. Oh my God. 거의 누워서 갑니다 지금. 와, 경사 구십 도. 와.
Kính thưa quý khách, tàu hỏa leo núi Fansipan đang đưa quý khách về đến ga Chúc Mây, ga cuối của hành trình chinh phục đỉnh Fansipan.
어. 와.
Quý khách vui lòng kiểm tra lại.
아유, 계단 지옥이네요. 천국으로 가는 것 같은데 계단은 지옥이다. 와, 이거 뭐 경사가 전부 다 뭐. 앞에 아저씨 엉덩이 막 짚고 가고 있네. 판시판 정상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
판시판 꼭대기에 왔습니다. 리마로관 판시판 꼭대기 몇 미터? 삼천백사십삼 미터 꼭대기까지 오니까 하늘이 열립니다. 우! 브라보! 어, 브라보 하니까 음악이 꺼져가 놀랬습니다. 우! Let's party! 자, 여기 이디엠 파티가 일어났네요. 이건 뭐죠? 금메달이네, 금메달. <laughs> Thank you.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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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야, 여기서 롤리팝이 나오다니. 여기도 케이팝입니다. 케이팝. 한류입니다. 한류, 한류. 딴딴딴. 야, 베트남에서 제일 높은 판시판 꼭대기에 한류가 퍼지고 있습니다. 한류 롤리팝이 나오고 있습니다. <coughs> 정상은 이렇게 즐겁습니다. 비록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지만 정상은 이렇게 즐겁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브라보 베트남! 판시판 삼천백사십삼. 깃, 깃발 째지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살살. 여기 딱 얼어 죽겠습니다. 여기 뭐 카페 있네요. 아, 조금만 구름 조금만 더 걷혔으면 좋았을 걸. 하지만 이 정도만 하면 복 받은 거랍니다. 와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무것도 안 보여서 패스. 아, 이제 또 가파른 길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경사 그냥 미쳤네요. 진짜 미쳤습니다. 아, 여기 그 불상이 있네요. 이거 못 보고 가는 사람도 많다고 하는데 이렇게 안개 속에나마 이 큰 불상을 봐서 정말 다행입니다. 불상이 있습니다. 또 드림 한번 쳐야 되겠네요. 이 불상이 있는데 저는 불쌍하네요. 아, 멋집니다. 이걸 보고 가다니 그래도 다행입니다. 안개 속에 가려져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불상을 보고 갑니다. 자, 판시판 일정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내려가면서도 구름 위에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내려갑니다.